이번 영상은 퍼피파인 실로 굵은 거 아니고 가는 실, 퍼피파인 실로 가방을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 허그달 수강생이나 키트, 도안을 구매하신 적이 있으시다면 허그달은 한붓 그리기를 좋아한다는 걸 아실 거예요. 이번 영상도, 이번 가방도 역시 한붓 그리기입니다. 너무 기발하니까 놀라실 준비하시고요. 자, 가방은 이렇게 생겼어요. 안쪽에는 제가 속가방 소자, 이것도 추가 옵션에 있어요. 속가방 소자, 아이고, 속가방 소자 넣어놓은 거고, 자, 제 손만한 가방이에요. 근데 요게 저는 좀 길어서 한 단 짧게 만들 거거든요. 그리고 들어보니까 손잡이도 좀 길어서 손잡이도 조금 짧게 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 딱 소지품 들고 다니기 좋은 미니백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속가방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 속가방 소자를 산다고 해서 이렇게 생기진 않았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긴 이유는 처음에 구매하셨을 때, 자, 여기 바닥이 존재하지 않는 상태이거든요. 이거는 속가방 구매하신 다음에 뒤집으세요. 뒤집으시고 나서, 아이고, 밑에서 조금 접어 올려주세요. 밑에서 조금 접어 올리신 다음에, 자, 뒤집은 상태에서 밑에서 접어 올려요. 그리고 여기를 조금씩 찝어주시면 돼요. 조금씩 꿰매주세요. 이 부분 요렇게 되거든요. 꿰매주세요. 그러고 나서 뒤집으면 속가방이 짧아지고 바닥도 생겨서 더 좋답니다. 요렇게 안에 요렇게, 요게 요렇게 바닥이 만들어져요. 요만한 접었던 거에 두 배만큼. 엄청 유용하죠? 요렇게 생긴 에코백들도 있는데, 해서 이렇게 조그맣게 해서 가방 안에 넣을 거예요. 이렇게 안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
담요처럼 기초코 잡으면서 시작할게요. 기초코는 15개 만들어줍니다. 자, 항상 마무리는 한꺼번에 하면 귀찮아지니까 이거 꼭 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있는데 여기가 마감이 되면 세탁할 때나 사용할 때 여기서 실이 안 빠져서 좋거든요. 물론 그냥 있어도 막 크게 많이 빠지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해주시는 게 저는 마음도 놓이고 완성도도 올라가고 하는 이유는 가장 큰 건 내구성이겠죠? 내구성이 올라가니까 좋습니다. 그래서 항상 해요. 자, 여기서부터 탈의실 고리, 새로운 실 고리 계속 꺼내서 가지고 왔었죠. 바늘로 하든 손으로 하든 탈의실이 나와야 되는 건 똑같아요. 이걸 거는 느낌을 아시는 분들은 바늘이 수월하실 텐데 그게 안 되면, 그게 어색하면 손으로 하셔도 돼요. 기초코 다 뜨셨으면 꼬랑지실 왼쪽에 두시고 탈의실 오른쪽에 두실게요. 사슬 보시면은 위에 볼록볼록한 눈썹 같은 애들이 있고 밑으로 볼록볼록한 애들이 있죠. 그거 기준으로 반으로 싹 나눠가지고 이 위에 15개에다가 새로운 고리 15개 나오고 이어서 반대쪽 15개 나오고 하면서 한 바퀴씩 뜨실 거예요. 얘는 여기 15번, 14번 여기서 실을 안 뜯으시는 게 좋아요. 실을 가지고 나오세요. 손톱으로 당겨가면서 뜨는 것보다 달래가면서 바늘 같이 구매하신 분들은 바늘로 이렇게 첫 단 뺄 때는 바늘이 더 편할 수도 있어요.
한쪽을 다 뜨시고 돌리신 다음에 여기가 겉면이니까 이 실은 나와 있지 않고 밑으로, 그리고 여기 반대쪽 아까 여기에다가 하나씩 해줄 거라고 했었죠. 여기에 하셔도 되고 더 튼튼하려면 얘네가 시작된 부분에 들어가는 게 좋아요. 여기, 여기. 이게 얘랑 여기랑은 다르거든요. 얘 말고 이 중심에 한 가닥이 더 있어요. 거기에 넣어주시는 거예요. 바늘로 여길 들어가면 좀 더 수월하겠죠. 이걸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하셔도 괜찮아요. 바늘 함께 구매하신 분들은 이렇게 떠주세요. 손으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바늘 넣어서 꺼내주고, 자, 이 부분에 바늘. 자, 그러면 얘네가 딱 이렇게 맞물리게 되죠. 데칼코마니처럼. 여기 한 가닥에 하셔도 되는데 얘가 시작된 여기. 자, 지금 몇 개 남았을까요? 이렇게 데칼코마니 되어 있고 고리 2개 남아있죠. 2개 남은 거예요. 잘 보시면서 하셔야 돼요. 고리가 30개가 있겠죠. 자, 그러고 나서 이렇게 돌려서 그냥 이대로 다시 이 핀은 꽂아 놓으신 거는 단수 링이나 실이나 그냥 두고 뜨셔도 돼요. 그대로 이어서 떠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이렇게 떠주세요. 그런데 지금 요거, 요거, 요거 윗줄 하고 있는데 밑에 거 해버리면은 가방이 이상하게 나오겠죠? 위에 거 하고 있어요. 아래 거 하면 가방이 이상하게 나옵니다. 자, 끝쪽까지 오셨으면 꼬랑지 있고 꼬랑지 기준으로 데칼코마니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위에 거는 해주고 그 다음은 여기죠. 그 다음 바로 이쪽으로.
자, 시작점부터 총 1, 2, 3, 4, 5, 6, 7, 8, 9, 10 10단 떠주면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자, 10단을 다 뜨면 여기까지 떠지겠죠? 얘가 시작점이니까 여기서 5개를 더 떠줍니다. 11번째 단은 5개만 더 떠줘요. 저는 실이 부족해서 밤앙금 색깔로 배색을 넣을 거예요. 끈은 양쪽 10코, 10코, 중간에 비는 곳 5개, 5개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예요. 깊이는 원하시는 만큼 잡으시면 되고 끈은 10개, 10개 또는 크기를 아예 바꿀 수도 있겠죠. 자, 단차 나는 부분부터 1, 2, 3, 4, 5 시작점이죠. 6, 7, 8, 9, 10. 그러고 나서 1, 2, 3, 4, 5 여기가 중심이에요. 중심. 아무것도 안 떠져 있는 부분. 자, 끈이 여기까지 10번, 10번째 1, 2, 3, 4, 5. 5번부터 1번까지 오른쪽 게 왼쪽 걸 덮어 씌워주고 오른쪽 게 왼쪽 걸 덮어 씌워주고 해서 1, 2, 3, 4, 5 5개를 다 덮어 씌우고 얘 위에도 마감이 되어 있어야 해요. 그래서 한 번 더 덮어 씌워줍니다. 자, 얘부터 10번째 단차 나는 부분까지가 끈이 만들어질 10코예요. 자, 여기서부터 저는 새로운 실로 떠줄게요.
자, 이 10코를 가지고 양 끝에 두 코 모아뜨기를 하면서 삼각형을 만들면서 올라갈 거예요. 왼쪽 코가 오른쪽 코 위에 놓여지고 뒤에 새로운 고리가 나와줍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쭉 떠주세요. 그 후에 두 개 남았을 때 또 코 줄임을 넣어줄 거예요. 오른쪽 부분은 오른쪽 게 위로 가게, 양쪽은 두 코 모아뜨기를 해줍니다. 다시 새로운 단, 또 두 개 남았을 때 왼쪽에서 오른쪽 거 덮어주고 또 새로운 단, 오른쪽, 왼쪽. 양 끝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겹쳐서 코를 줄여주고 있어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코를 겹쳐서 하나 빼고 하나 빼고 나눠서 하셔도 돼요. 이렇게 4개 남았을 때 2개를 겹쳐주세요. 방향은 상관없어요. 그리고 3개가 되었으면 자, 모아뜨기 하나, 둘, 셋, 얘까지 넷 해서 3개가 되었으면 실은 왼쪽에 있지만 오른쪽 거부터 체결해 줍니다. 그리고 가운데, 그리고 맨 왼쪽. 또 실은 왼쪽에 있지만 오른쪽부터 체결. 끈은 원하시는 만큼 하셔도 되는데 저는 6단만 할 거예요. 모아진 거 이후로 하나, 둘. 지금은 2단이고 총 6단만. 사용하면서 살짝 늘어날 거거든요. 그리고 안에 비어있는 공간이 있어서 제가 8개로 사용해보니까 저는 더 짧은 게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더 짧게 제작을 할 겁니다. 모아진 거 이후로 또 표시해 놓고서 세는 게 눈에 딱 보이니까 좋겠죠? 1, 2, 3, 4. 자, 여기까지 다 하셨으면 1, 2, 3, 4, 5, 6 또는 원하시는 만큼 다 하셨으면 이제 반대쪽을 뜰 거예요. 지금 끈이 요만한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여기 공간이 이만큼 있고 늘어날 거니까 괜찮습니다. 반대쪽은 여기서 또 이쪽으로 덮어 씌워줄 건데 요 고리 오른쪽 거 있죠? 요 고리 오른쪽 부분, 요 고리 오른쪽, 거기서 얘를 이렇게 가지고 나오세요. 해서 체결. 1, 2, 3, 4, 5 그리고 6번째까지 오시면 됩니다.
1, 2, 3, 4, 5, 6, 7, 8, 9, 10. 남은 개수로 세셔도 돼요. 자, 여기는 여기 끈에서 하나, 둘, 세 개 빼고 겹치고 요거 세 개 말고 하나, 둘, 셋. 여기서 나오고 나오고. 이 실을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 실 아니고 여기 타래 쪽 실 사용해서 왼쪽 끝까지 두 개 남을 때까지 두 개 남았을 때 자, 이쪽에서 또 여기 이렇게 또 두 개, 여기서는 이렇게 해주는데 여기서 남겨놨던 실을 쓸 거예요. 겹치고 남겨놨던 실로 체결. 하나 쓰고 두 개 남았죠. 자, 그리고 다음 단 뜰 때 또 체결하죠. 여기까지가 같은 단이고 떨어져 보이지만, 자, 그리고 얘네 둘이 합쳐주고 여기 위에 있던 실, 남겨놨던 실로 체결, 타래실로 그대로.
왼쪽 끝부분 또 체결. 자, 4개가 되었을 때는 아까도 여기는 실이 안 이어져 있어서 어색해 보이는 거예요. 4개가 되었을 때 가운데에서 했었었죠. 하나 뜨고 가운데에서 여기는 또 여기로 아래 3개, 위에 3개 서로 체결해 주세요. 서로 체결. 밑에 게 위에 거를 덮어주고 밑에 게 위에 거 덮어주고, 그리고 왼쪽에서 오른쪽, 왼쪽에서 오른쪽. 상태에서 연결 안 된 고리들을 하나, 둘, 세 개. 돗바늘 깨시고 여기 통과. 그리고 여기를 연결해 줄 거예요. 떨어져 있는 부분을 여기다가 딱! 이걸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